안녕하세요. 오, 이뻐 이뻐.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나요?
저 세미나 가요.
뭐라고요?
세미나 가요.
세미나. 어디로 가세요?
인천으로 갑니다.
인천으로.
파라다이스 시티.
가자, 인천으로! 자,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도착했고, 파라다이스 시티 맞지?
네.
그 저희가 터미널에서 늦어가지고 일단은 못 찍고 그냥 왔습니다. 자, 무슨 세미나인가요?
어. 오늘 이제 <laughs> IFBB 프로 선수분들께서 이제 이름만 들어도 유명하신 선수분들께서 대거 오셔서 이제 포징 꿀팁과 그 <laughs> 어, 왜 자꾸 웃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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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여성 오늘 그 <laughs> IFBB head judge님이 여성 그 세미나를 하신다 그래갖고 포징이랑 뭐 비키니 종목 뭐 각 종목에 따라서 뭐 그런 세미나 하시나 봐요. 그래서 제가 여성 워크샵에 참여했습니다. 가서 혼자만 남자가 아니길 바라는 마음으로 갑시다.
아닐 거예요.
<laughs> 뭐라고?
남성 선수분들이 이렇게 많으신데 아까 설기관 선생님도 계시고 마선호 선생님도 계시고.
아, 아까 설기한 선생님 맞지? 말선호 선생님도 보셨지? 응, 선물 받음. <laughs>
아, 이게 진짜 웃기다.
자, 여기 한번 갔다 가자.
그럴까?
어.
시간 괜찮나? 오십오 분.
여기 그 몬스터짐
그럼 화장실 한 번만.
행사장입니다. 좋다. 일 등에서 티를 받았습니다. 슬비가 화장실 가서. <laughs>
야, 윤수야. 과연 내가 봤을 때 삼 위 예상.
느낌이 좋아. 아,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어, 잠깐만.
느낌 좋아. 느낌이, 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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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등.
사 등.
저거 턱걸이 이벤트 해도 돼?
<laughs> 아, 이거 봐봐. 이거 들어봐. 다 이거 탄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많이 타놓고.
근데 우리 한 시간 동안 할 게 없어.
완전 좋다. 턱걸이 해보자. 나도 해볼래.
너 물어볼까 내가?
자, 턱, 어, 턱걸이 이벤트 한번 해보세요.
이거 해봐도 돼요? 일 분 이십오 초 경과. 모두가 아쉬워합니다. <laughs> 아쉬워한다, 아쉬워한다. 맛있다. 자, 세미나 듣기 전에 식단. 내가 봤을 때 여기 먹으라고 있는 공간인 것 같아.
<laughs> 멋져. 한 폭의 그림 같은데요? 건물이 진짜 멋져요.
자, 이렇게 선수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IFBB 프로 저지 셀리 윌리엄스 분이시고, 여기가 셀리 사사키 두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프로 선수분들이신 것 같아요. 예, 일단 봐보겠습니다.
Okay, keep going. All right, then it's now your turn. Next, I like amateur you to join, and maybe we can have a small groups, and then you, we can have you to practice these posing with pros. Yeah. Right. So that time you can you know stand up and join us um, and start you know posing, practice the posing. Then I have.
고생하셨습니다. 끝나니까 몇 시야? 여덟 시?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오십일 분.
갑시다. 어땠어요? 후기?
와, 약간 그 이렇게 휴대폰으로만 보던 분들을 이렇게 그냥 앞에서 보고 막 이- 악수하고 인사하고 대화 나누고 이게 어 진짜 멋진 일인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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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es.
너무 고마운 고마운 것도 되게 많고
열로 나가야 됩니다. 감명 깊어?
어, 완전.
<laughs>
와, 저녁엔 더 예쁘네.
어, 그러게.
와, 반짝반짝해.
아, 갑시다. 광주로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제가 여성 세미나를 갔다 왔습니다. 다행히 제가 혼자 남자가 아니라서 정말 다행이었고요. 남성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아, 그리고 너무 재밌었고 어, 프로분들 몸이 되게 좋습니다. 와, 진짜 멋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IFBB head judge분께서 계속 강조하는 게 어, 자기가 자기는 여성 참가자들이 많이 없을 때부터 대외 활동을 하셨대요. 그리고 지금은 여성 참가자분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기분이 좋다, 뭐 이런 말하고 어떻게 하면 더 여성 참가자들이 많을 수 있을까, 대중성을 알릴 수 있을까, 이런 좀 말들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핏모델을 대중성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비키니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지면서 몸이 너무 좋아졌잖아요. 지금 비키니 장벽, 비, 비키니 종목에 <laughs> 몸이 너무 좋아짐에 여성분들이 진입장벽을 느끼니까 참가자들이 많이 주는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핏모델이라는 종목이 나온 것 같고, 거기에 따라서 조금 이제 하드하지 않은 몸, 다이어트를 빡세게 하지 않은 몸, 좀 이런 거를 기준점으로 잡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흥미로운 질문을 세 가지 정도 딱 갖고 왔는데, 뭐 요건 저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이거 정도만 딱 말하고 끌라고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은 어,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태닝, 뭐 경기복, 메이크업 이런 게 이제 심사 기준에 들어가냐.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심사 기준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제 내 몸에 맞는 사이즈의 경기복, 그리고 태닝, 피부 색깔의 정도, 그리고 거기에 따른 피부색에 따른 이제 얼굴 메이크업, 그리고 머리 스타일, 뭐 이런 것들 <laughs> 심사 기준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진짜 흥미로운데, 자, 다이어트를 볼 때, 그러니까 핏모델 기준이에요. 이제 힙고리가 두 참가자들이 밸런스가 똑같고 둘 다 힙이 좋은 상태에서 한 분은 햄스트링 근육이 발달돼 있고 한 분은 햄스트링이 좀 덜 발달돼 있는 사람을 보면 햄스트링 근육이 덜 발달돼 있는 사람이 더 높은 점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같은 힙에 햄스트링 없는 사람이 햄스트링 있는 사람보다 점수가 더 높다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대답을 하셨고, 그리고 한 개는 이제 둘 다 밸런스적으로 똑같은 사람이 한 분은 다이어트가 되게 잘 돼서 근육의 강도, 이제 뭐 세퍼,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발달돼 있고, 한 분은 다이어트가 조금 덜 된 이, 이 상태인데, 그러면 거기 중에 누가 더 유리하냐? 그럼 당연히 다이어트 좀 더 잘 된 사람이 유리하겠지만, 자기 기준에 다이어트가 너무 빡세게 돼 있으면 오히려 그 심사 기준보다 다이어트가 더 많이 돼 있으면 오히려 다이어트 덜 된 사람이 높은 점수를 받는답니다.
어, 되게 흥미로워요. 저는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이제 핏모델 영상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이제 프로 카드를 획득하신 분부터 핏모델 무대, 포징 이런 걸 진짜 많이 봤는데 아무래도 대중성을 많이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안 좋으면 안 되는데 되게 좋은데 지금의 이제 프로 비키니 정도의 수준은 안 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제 여자친구도 핏모델을 도전하는데 제가 이걸 바탕으로 조금 더 열심히 코칭을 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그렇다. 어, 너무 <laughs> 재밌었고, 아, 혹시 궁금해할 수 있으니까 찍어봤습니다. 어, 저 갈게요.